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트리즈의 대표를 맡고 있는 신정호라고 합니다. 저희 이트리즈에서 하는 일은 트리즈 및 창의성에 대한 다양한 강의와 컨설팅, 그리고 창의성에 관련된 교구를 개발하여 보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그 공학을 전공한 사람인데요. 원래 그 전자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사내에서 여러 가지 신제품 개발이라든지 문제 해결을 도와주는 그런 컨설팅 업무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다년간 그런 경험을 하다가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역할을 좀 할 수 있도록 역량 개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해보고자 회사를 나와서 저만의 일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더 많은 사람들과 새롭게 생각하고 멋진 아이디어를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데 보람도 느끼면서 재미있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로 진행하는 강의 중에 하나가 트리즈에 대한 강의인데요. 트리즈는 러시아의 알투슐러라는 사람이 수많은 특허를 분석을 해서 천재들이 발명하는 방법, 특히 모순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정리해 놓은 이론입니다. 그러한 이론인 트리즈에 대해서 보다 쉽게 체험할 수 있고 차후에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잘 안내하고 다양한 실습을 통해서 그 내용을 숙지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강의는 고민이 많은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더불어서 자기가 별로 창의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자기가 생각이 있더라도 되게 자신이 없어가지고 남들에게 자기의 이야기를 전달하거나 뭔가 표현하는 데 익숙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본 강좌를 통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익히게 된다 그러면 아주 작은 아니면 큰 문제에 대해서도 다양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자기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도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뭔가 고민이 많고 창의적인 어떤 사람이 되고자 하신다면 창의성도 학습이 가능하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트리즈의 문을 한번 두드려 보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런 역량을 내 것으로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그 천재들의 창의성이 우리들의 상식이 된다라는 모토 하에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창의적이지 않아, 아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멋진 생각을 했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뭔가 자신감을 갖고 있지 못하는데요. 저희가 진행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한 어떤 창조적인 자신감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자신의 어떤 미래를 좀 더 적극적으로 개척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계속 진행해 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